구 번 풀겠습니다. 역시 평행이동했습니다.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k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한, 평행이동했습니다. 그러면 쓰겠습니다. 기울기 같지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똑같이 써주시고요. 플러스 k, y절편만, 그쵸? 마이너스 사 해주면 되겠죠. 이만큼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의 x절편이 a고 y절편이 에이 마이너스 이라는 겁니다. 그럼 x절편이 a란 얘기는 a, 영을 지난다는 얘기고요. y절편이 에이 마이너스 이란 얘기는 영, 에이 마이너스 이 지나는 거죠. 그럼 대입해서 풀겠습니다. x에다가 a, y에다가 영 대입하겠습니다. x에다 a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k 마이너스 사는 영이고요. x에다 영 대입하면 케이 마이너스 사는 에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가 바뀌었죠. a와 k에 관한 연립방정식 문제로 바뀌었기 때문에 연립방정식 풀어서 k값 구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k는 사 이항하고요. 여기 마이너스 a 더하기 k는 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빼주면 마이너스 이 에이는 이가 되고요. a는 마이너스 일 나왔네요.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다 대입을 하겠죠. 마이너스 일 되면 일 더하기 k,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일이죠. 더하기 k가 이니까 k는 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평행이동 한 그래프의 절편과 y절편을, x절편과 y절편을 따시는 문제인데 평행이동했다, 기울기는 같고요. y절편이 k였는데 마이너스 사만큼 다운됐다. 요거 기억해 주시면 이렇게 곧, 곧다 뒤에 붙여주신 다음에 고식에다가 x절편과 y절편을 좌표로 바꿔서 x값, y값을 대입해주면 다시 방정식의 문제로 이렇게 변형돼서 푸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은 식인데요. 어, 이렇게 보면 일차함수의 교, 그래프의 교점인 거고 이렇게 보면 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a값과 k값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